가장 행복해지길, 가장 행복했던 내가 다시 가장 행복해지길. 행복한 아내의 미소, 아이들의 웃음.
아, 잘 들리세요? 우와, 뭐, 왜, 어, 아, 네 분이나 오셨어. 아, 어, 열일곱 분이나 오셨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엄청, 엄청 많이 오셨다. 목소리 잘 들리세요? 목소리? 아, 네네. 아, 제가 뭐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스물한 분이나 이렇게 저를 구경하러 오시다니. <laughs> 저 너무 신기하네요. 아, 네. <laughs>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편하게 진행할게요. 네. 아이고, 누, 아유, 비트님. 아유, 잘생겨. 저 칭찬에 엄청 약해서 칭, 칭찬 금지. 칭찬 금지 해주세요. <laughs> 칭찬에 약해서 저 진행이 안 돼요. <laughs> 훨씬 동안, 네, 계속 칭찬 금지라니까. 예. <laughs> 제 영상 근데 좀 어떤가요? 제가 완전히 초보라서 라이브도 초보고 영상도 초보라서 이게 진짜 재밌는 건지 재미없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는 하고 있고 저 눈에 익으신 분들이 많이 오니까 엄청 아는 척 하고 싶네요. 아들이 좀 학교에서 좀 우울감이 심하다 그래가지고 그 심리 검사를 한번 받았었거든요. 근데 아, 요즘 상태가 너무 좋다, 그대로 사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사실 조금 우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이제 오은영 방송이 나가고 나서 유튜브로 이제 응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잖아요. 그거 덕분이 아닌가, 좀 다른 데서는 이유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우리 동행인님들 덕분에 되게 건강해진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 그래서 채널, 지금 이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로 해서 돈을 크게 많이 벌 수 있거나 뭐 이런 기대는 뭐 크게 안 하고, 저희 동행인님들 사실 이 채널에 와서 조금 위로가 많이 됐으면 하는 그런, 좀 우리끼리 쫀쫀해지고 탄탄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렵거나 좀 힘든 사람들이 와서 제 채널에서 위로받는 게 제 목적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계속하게 돼요. 그리고 다들 예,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는 근데 왜, 왜, 왜 하라는 거예요? <laughs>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구독자 맞, 맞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 좋아요 두 번 눌러, 좋아요 두 번 눌러주신 분 되게 감사합니다. 예. 아, 두 번 누르면 취소라는데? <laughs> 제가 마음적으로는 되게 많이 일어났는데 이게 육체적으로는 더 힘들어졌어요. 사실 이 뭐지? 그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편집하는 것도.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편집자분을 구해가지고 제가 좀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 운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멤버십을 열었거든요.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로 편집자분이랑 같이 이제 제작비를 만들어서 영상도 자주 올라가게 되고 이것저것 뭐 생각이 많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와, 그 혼자 얘기하는 거 일 분도 힘든데 잘하고 계시네요. 아, 저희 멤버십 분들이나 이렇게 뭐 동행인님들 기회가 되면 찾아뵙고 싶어요. 한 분 한 분씩 만나서 얘기도 하고 나가서 바람도 좀 쐬고 그런 시간도 갖고 싶어요. 멤버십 분들이랑 조금 조금씩 해보겠습니다. 첫 라방이니까 하나 풀게요. 큰놈 이번에 심리검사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가 멘사 기준을 넘었습니다. 대박이죠. <laughs> 그 아이큐 측정을 했는데 멘사 기준 이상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저는 공부 못 하거든요. 집사람 닮은 것 같아요. 아, 요런 거는 자랑인데, 자랑 맞죠? <laughs> 자랑인데 아, 원래 제가 좀 똑똑한 것 같았어요. 근데 계속 제가 말싸움하면 지거든요. 이 새끼가. <laughs> 그쵸. 자식 자랑은 진짜 끝이 없다 진짜. 어, 저희 집 이제 철칙, 규칙이 있는데, 저희 집은 이제 밥 먹을 때, 어, 휴대폰을 못 봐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밥 다 먹을 때까지 자리에서 못 일어나요. 그러면 그 사춘기잖아요. 큰놈 둘이가. 사춘기면 처음에 입 튀어나오죠. 막 되게 싫어하고 막 그런데 애들이 좀 착해서 꾸역꾸역 앉아 있다가 보니까 조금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얘네들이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기 얘기를 하면서 그때 이제 태원이가 마-, 많이 얘기하는 게 자기가 심리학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 그런데 심리학 돈 안 되는데 괜찮겠냐. 나는 네가 돈을 많이 벌어서 빨리 회사를 쉬고 싶다. 그랬는데, 아, 저기, 자기는, 아, 뭐 아빠한테 뭐 잘해줄 생각 없으니까 아빠는 아빠 사-, 알아서 살아라. 뭐 이러고 <laughs> 미치겠어요. <laughs> 이 새끼가. 그런 게 있거든요. 저기 좀 집사람이 아프고 나서는, 어, 제가 엄마 자리도 좀 채워줘야 돼가지고 최대한 화는 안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랑 최대한 이게 격이 없이 지내려고는 하는데, 좀 사춘기 때는 부모님이 불합리하고 뭘 해도 맞는 말 같지가 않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 의견도 존중하고 큰 틀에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잔소리는 되게 안 하려고 하-, 해요. 그 큰 틀이 뭐냐, 예의 바른 거, 요거 하나만 지켜주면 저는 공부하라는 소리도 안 하고 또 친구 만나서 늦게 들어오거나 이런 거 타치 전혀 안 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인사 안 하거나 이제 다른 사람 무시한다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쌍욕도 합니다. 제가 화내는 횟수가 많이 없어가지고 만약에 화를 낼 때 애들한테 좀 잘 먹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애들 잘 키우는 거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서울대 가려면은 공부 엄청 잘해야 되잖아요. 열심히 하고. 그런 것처럼 애들 잘 키우는 것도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 <laughs> 인내가 필요하다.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잠시만요.
옳지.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어. 아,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기, 여기 저 아내가 조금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봐줘야 되거든요. 그 좀 가래가 끼면 제가 이렇게 빼주고 하는데, 그래서 좀 자리를 못 비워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교대를 하면 제가 이제 지키고 이러니까, 네, 그래서 또 집사람도 궁금해할까봐 일부러 옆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방송을 하는 거라 가지고, 네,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 활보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좀 꺼내보자면, 저희한테는 좀 가족 이상이에요. 저한테는 진짜 이분들 없었으면 지금까지 오지도 못했죠. 그래서 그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지금 제일 가까우신 분이 누구냐 그랬는데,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저희 활동보조 선생님들 그 두 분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 그분들은 사실 저한테, 그분들은 제가 첫 번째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를 무척 좋아하고 사랑해 주시거든요. 저는 이제 막 첫 번째로 생각하고 제 얘기를 엄청 잘 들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저한테 이제 막 응원해 주시고 좋은 말만 해주세요. 제가 뭘 하겠다 하면, 아유 그거 아담 아빠 그거 하지 마 이런 적이 없어요. 뭘 하겠다고 하면, 아, 저 선생님 유튜브 하는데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습니다 이러면, 아담이 아빠면 무조건 잘 될 거야, 무조건 해봐, 뭐 내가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줄게, 이런 분들이 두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좀 꼭 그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꼭 보답해야 될 사람, 저희 애들한테도 얘기했어요. 너네 그 저희 선생님들한테는 꼭 아빠가 못하면 너네라도 보답해야 된다. 아빠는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선생님들에 대한, 어, 선생님들 때문에 왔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많이 기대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고마우신 분들이고 좀 음, 많이 챙겨 드리려고 하는데 아, 맨날 싫다 싫다 그러세요. <laughs> 맨날 뭐 조금이라도 뭐 더 해주시려고 그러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 끝을 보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부캐가 있거든요. 제가 첫 라이브니까 어떤 선물로 드릴까 싶어서 숨겨뒀던 얘기를 좀 꺼내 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방송이 나가고 제 이제 메일로 막 이런저런 막 문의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되게 많은 채널에서도 제가 방송 출연이 되냐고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좀 힘든 모습, 이제 안, 뭐 좀 어렵게 헤쳐나가는 모습만 이제 계속 나가는 것도 그래서 좀 거절한 적도 있고, 클래스 백일인가? 강의 신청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또 지금 하는 것도 너무 벅차가지고 어, 너무 감사한 제안이지만 좀 그만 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을 더 안 벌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그 출판사에서 전화가 연락이 왔어요. 그 아드님한테 에세이를 지금 쓰고 계신 걸로 아는데 어, 출판해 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어, 좀 제안이 왔더라고요. 고민을 했죠. 저 너무 힘들고 바쁘고 유튜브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책은 그래도 인생 살면서 좀 남겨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가서 덜컥 계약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서울에 계시는 있는 출판사인데 트로이 목마라고 한 삼십 년 이렇게 일해 오신 이제 부부가 계신데 오랫동안 이렇게 출판사를 이제 운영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저희 집 앞까지 찾-, 찾아와 가지고 뭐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어, 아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예, 제가 작가 데뷔를 했습니다. <laughs> 미치겠어요. 계약하고 계약서 쓰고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좀 흘렀거든요. 근데 제가 목표한 글에서 한 사분의 일 정도는 지금 적었어요. 조금 더 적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커오면서 어머니, 저희 가족에 대한 얘기를 담고, 그리고 태양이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그리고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담고, 지금 구상은 그래요. 하, 요즘 글이 잘 안 써지네요. 그리고 글을 제가 써본 사람이 아닌데 그래도 이제 한 사분의 일 정도를 넘겼는데, 그 편집장님께서 그래도 어, 좀 진심으로 적어서 그런지 좀 그래도 마음에 드신다고는 하시거든요. 근데 뭐 수정할 부분도 많이 있으니까 이제 대화를 통해서 뭐 이제 조금 수정도 해나가고 있고 있는데, 이게 많이 수정을 안 해주세요. 그 맞아요. 저 꼭 이 자리에서 공개하고 싶었어요. 첫 라이브 때. 그리고 저희 동행인님들한테 음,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제가 쓰는 글을 조금씩 공개해 볼 생각이에요. 그래도 같이 좀 공유하고 제일 먼저 동행인님들한테 이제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십이월 말까지 제가 이제 한 권의 분량을 해서 다 제출하기로 이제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때까지 과연 다 적을 수 있을까? <laughs> 진짜 이거 편집도 해야 되고 회사 일도 해야 되고, 근데 밤에 이제 집사람 이렇게 돌보면서 남는 시간 짬짬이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하고는 있거든요. 근데 요새 최근에 또 기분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해서 조금 지금 좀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좀 슬럼프인데 글이 안 나오더라고요. 막 이렇게 하는데도. 어? 편집자님. 어? 잠깐만. 네? 편집자님이.
S H P
H.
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요.
아! 아, 에이치피님이 편집자, 저기 편집장님이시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편집장님. 제가 열심히, 예, 제가 엄청 그 첫 방송에서 제가 이제 공개했습니다. 작가 데뷔했다고. 사실 제가 요즘에 열심히 글을 못 적어가지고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조금 뜨끔하긴 한데 <laughs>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십 년 만에 책 읽겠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책 나오면 북토크, 북토크도 예, 한번 하고, 조금 뭐 마음적으로는 사실 좀 동행인님들 몇 분 초청해 가지고 같이 놀고 싶어요. 그냥 뭐 이런저런 얘기 없이 그냥 얼굴 보고, 사실 그게 제일 해보고 싶긴 한데, 제가 조금 힘이 커지고 좀 덩치가 커지면 언젠가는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라니님, 노래는 정말 잘 부르세요. 저 그거 사실 있잖아요. 노래, 집사람이 노래 불러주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그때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면 오빠 다른 데 가서 노래 부르지 말라고 <laughs> 좀 좋아했던 기억들을 갖다가 제가 이제 영상으로 남기면 제가 자리를 비우면 그걸 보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의미로 처음에 부르기 시작했는데, 그거 사실 조금 그 녹음실에 가서 약간 손 본 겁니다. 제가 그렇게 노래 잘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어, 누구나 다 잘 부를 수 있다. 돈만 내면. 예, 뭐 그런 느낌으로 아시면 될 것 같으세요. 태원이 일찍 독립할 것 같은 느낌. 어, 스무 살 된다면 나간다고 하는 거 아닐지. 얘가 생각보다 엄청 겁이 많은 애예요. 자기는 결혼 직전까지 절대 안 나간대요. <laughs> 나가라고 해도. 그래서 내가 아, 좀 나가라고, 힘들다고. 아, 자기는 안 나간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라니님도 십일 년 만에 책 읽는다고 하는데, 아, 다들 그냥 책, 아, 북토크 한다면 꼭 가보고 싶어요. 은지님, 나중에 꼭 초대해 드릴게요. 아, 소정님 편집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우리 동행인님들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아, 아내분과 나이, 아, 프리님, 아내분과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아, 아까 먼저 말씀드렸는데 저는 마흔네 살이고 와이프는 마흔세 살입니다. 팔십이 년생, 팔십삼 년생. 아, 일도 많으신데 조급하지 않게 부담 갖지 마시고 쓰세요, 혜진님. 네. 똑순이님, 고향이 부산이신가요? 어떻게 알았죠? 혹시 나 아시는 분 아닌가?
저, 이, 저가 이제 약속한 한 시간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갔거든요. 저 오늘 라이브 어떠셨나요? 다음에 또 제가 말할 거리를 조금 많이 많이 또 꼭꼭꼭꼭 채워가지고 저희 <clears throat> 뭐 다음에는 아이들 키우는 방법이나 이런 거 위주로, 그리고 제가 재밌었던 일 위주로, 뭐 여행 갈 때 이런 걸로 해가지고 다음에 또 인사를 한번 드릴게요. 아, 제가 오늘 첫 방송인데 어떠셨을지 저는 좀 너무 걱정되고, 여기 같이 지금 촬영해 주시면서 저 이렇게 지켜봐 주신 저희 또 편집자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동행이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또 보답할 수 있으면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또 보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이거 끝나면 집사람도 좀 돌보고 아이들도 돌보고 이렇게 해서 또 내일 연휴를 맞이하기 시, 맞이하겠네요. 예. 오늘 푹 주무시고 내일부터 또 평안한 명절 보내세요. 그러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예.
가장 행복해지길 가장 행복했던 내가.